어, 어, 좋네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네. 아우, 뭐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봐요, 일주일 동안. 어, 그래도 뭐 저는 시작부터 또 이렇게 뜨겁게 환호해 주셔서 저는 사실 벌써 오르가즘 터졌거든요. 바지 색깔 변하더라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르가즘 와서 발기 되려고 하다가 씨발 네 명 보니까 바로 꼬부리 달려가. 아이 씨발 꼬치 조자지 다, 다 모여가지고 이 개새끼들. 왜 이렇게 부진해서 씨발 앞에 앉은 거야 이 개새끼들. 나이도 어려 보이는데 씨, 위스키 쳐 빨아가지고 소주나 마시지 씨. 아, 어리죠? 몇 년생이에요? 부안에서 왔다고? 미친놈아, 몇 살이냐고 물어봤는데. 야, 아예 씨발 말귀를 못 알아듣네. 아, 어우, 어우, 몇 살이에요? 전 부안에서 왔습니다. 몇 킬로인데요? 부안에서 왔습니다. 대화법 이게 뭐예요 도대체? 나 부안 옛날 많이 갔는데 촬영하러. 내 전주 엠비씨에서 리포터 오 년 동안 했었거든요. 네, 그 부안 많이 갔어요. 대박? 아, 리포터 한 게 대박이에요? 더 대박은 갑자기 큰 소리 지르면서 대박 한 게 더 대박이에요? 서울 살죠, 서울? 맞지? 서울에는 족같은 년 많다. 부안에는 없지? 분위기 좋네요. 오늘 너무 좋네요. 최근에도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우, 세 분은 곧 주무시거나 아니면 돌아가시거나 눈이 요렇게 했는데 괜찮으세요? 많이 피곤하시죠? 아니요. 어, 뭐 일하고 왔어요? 시차 적응요? 왜요? 부안에서 왔어요? 어디서 오셨길래 시차 적응이요? 밴쿠버에서 왔어요? 지금 밴쿠버 사시는 거예요? 아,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보러 왔어요? 이거 보려고? 불편한데요. 밴쿠버에서 가, 가까운 차라리 그냥 미국 가서 보시지 왜 여기서 그러니까. 그래서 고맙습니다. 이게 친구분들이시고. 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뭔가 관상이 친구 상이에요. 네. 친구 하세요, 이참에. 밴쿠버 이런 외국에도 사이비가 있어요? 뭐, 못 봤어요? 한국에만 있어요? 밴쿠버에서 당해본 적은 없어요? 아, 그래요? 어, 그럼 우리나라의 고유 자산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사이비 문화가. 뭔가 갑자기 자긍심이 생기는데요? 유일한 사이비 보존 국가. 우리 밴쿠버 누나는 섹스 패티시 뭐예요? 상황극. 오, 오, 너무 좋다. 그럼 해봤던 상황극 있거나 아니면 이런 상황극 해보고 싶다 있어요? 미스 산타? 아, 본인이 미스 산타예요.
그럼 나는 루돌프가 되어서 내가 누나 끌어드릴게요. 내가 나 옷 다 벗고 끌어갈게 이렇게. 재밌네. 좋아하는 섹스 패티시 뭡니까? 영상을? 영상을 찍고 싶다고요? 뭐 장래희망이 피디야? 뭐야? 그걸 찍어서 뭐해 개새끼야 그걸. 그걸 왜 찍는데? 찍어서 뭐 하려고? 소장? 야, 그럼 여자친구가 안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그러겠죠? 상관없어? 너 씨발 너 안 하지? 야, 너 씨발 안 해봤지 섹스. 이거 하는 무드가 여자들이 존나 싫어하는 무드인데 이거. 야, 그 소장할 거면 나중에 공유해줘. <laughs> 좋대. 그런 거 하면 안 돼. 어때요? 또 촬영 좋아하세요? 미스 산타. 여자친구 패티시 뭐예요? 없어요? 그, 궁금하긴 해요. 내가 어떤 거에 좀 더 흥분하고 어떤 거에 좀 성적 그런 쾌감을 느끼는지. 안 궁금해요? 섹스 안 좋아하세요? 좋아하긴 해요. 근데 성욕이 원래 기본적으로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어 나는 이런 거 대답 못해요. 나는 천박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면 우리 미스 산타 뭐가 돼요?